현역 대 공익의 경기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러시아는 현역 선수 좌우 연타 마구 때려주고 있군요. 반면 공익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마구 달려드는 현역 선수 one hook, one hook, 레프트 훅, 라이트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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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계속 때려주고 있군요. 와우, 공익 정신은 못 차리는군요. 막 때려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때리면 둘 중에 하나가 지치든 쓰러지든 해야 될 텐데요. 공익은 전혀 끄떡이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너 때려보라고 액션을 해주고 있군요. 공익 계속적으로 방금 레프트 훅 나왔고요. 현역은 계속 때려주고 있습니다. 훅, 라이트 훅 속도가 상당히 떨어진 모습이군요. One hook, one hook. 공익은 계속적으로 전진하고 있고요. One hook, one hook. 안녕하십니까. 격투기 전문 채널 뱅도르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중앙으로 다시 나오는 두 선수, 왼쪽은 현역, 오른쪽은 공익입니다. 이 경기는 코리안 파이트 챔피언십에서 열린 경기입니다. 10온스로 진행하고 노 헤드기어로 도전자 간의 불꽃 튀는 경기를 볼 수 있습니다. 현역은 지금 군인 바지를 입고 있군요. 공익 계속 전진하며 가드를 탄탄히 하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현역 선수 이제 힘이 많이 빠진 모습이군요. 공익의 강한 라이트 훅이 빗나갔습니다. 계속 전진하는 공익, 오지마 오지마 하는 현역입니다. 군인 바지가 멋있게 보입니다. 전진하는 군인, 현역 군인, 같이 전진하는 공익, 서로 간의 주먹이 계속 엇갈리고 있군요. 훅 훅. 괜찮다고 어필하는 공익, 전진하고 들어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양훅 양훅. 많이 힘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래도 끊임없이 주먹을 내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군요. 큰 거 빗나가는 공익 선수, 현역은 계속 오지 말라고 오지마 오지마 얘기하고 있습니다. 와우, 정말 놀랍군요. 한 대 맞았습니다. 라이트 훅에 걸린 현역 선수 휘청거리고 있군요. 뒤로 빠지고 공익은 웃으며 쫓아가고 있습니다. One 말씀드리는 순간 종이 울리고 둘은 포옹을 했습니다. 2라운드 준비하고 있군요. 시작했습니다.
훅 살짝 걸렸던 현역 선수. 공익 1, 2 2라운드 들어서 공익이 뭔가 적극적으로 때리려고 하고 있군요. 벽에 붙었고 공익 난타를 보내고 있습니다. 난타를 내고 있습니다. 괜찮다 어필하고 현역은 계속적으로 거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현역이 주먹이 엉성하고 마구 치는 것 같지만 공익은 현역을 잘 맞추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현역이 나름대로 거리를 잡아서 때리기 때문입니다. 엉성한 듯 보이는 펀치지만 무게감도 상당히 있고 파워도 정말 강해 보이는군요. 그리고 또 현역은 항상 손끝에서 거리를 충분히 맞추기 때문에 공익이 한 번에 맞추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많이 지쳐서 입이 벌어져 있는 현역 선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펀치를 내는 모습이 정말 저력을 볼 수가 있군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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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지친 것 같습니다. 공익은 계속 가드를 하고 현역은 계속적으로 원투 펀치를 내고 있습니다. 바디 때리고 바디 훅, 레프트 걸렸습니다. 라이트도 걸렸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라이트 걸리고 현역은 가쁜 숨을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큰 거 노렸던 공익 선수 빗나갔습니다. 현역 선수 노려보면서 숨을 헉헉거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적으로 거리를 잘 만들고 있는 현역 선수, 공익 선수는 괜찮다는 듯이 어서 더해보라는 듯이 얘기를 하고 있군요. 와우, 정말 재밌습니다. 둘의 투지가 느껴지는 경기입니다. 현역 선수 계속 거리를 벌리며 1, 2, 3, 1, 2, 1 하고 공익 선수 뭔가를 표범처럼 바라보다 한방 날렸지만 빗나갔습니다. 현역 선수 눈이 좋군요. 엉성한 듯 엉성하지 않은 듯 다 피해내는 현역 선수, 맞받아치는 좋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기는 KFC 코리안 파이트 챔피언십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아닐 수 없군요. 잽, 1, 2, 잽. 현역 선수 코피가 나는 것 같군요. 그래도 투지가 있게 계속적으로 주먹을 내고 있습니다. 둘 다 다시 가운데로 왔고요. 잽, 1, 2. 무빙을 해주는 공익 선수 안 된다고 고개를 절레절레 저어줍니다. 종이 울려 2라운드 마쳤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아, 정말 재밌군요. 바로 라이트로 시작하는 공익 선수, 거리를 맞춰서 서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공익이 먼저 들어갔고 현역 선수 원투 날렸습니다. 거리를 잡고 잽잽 원투, 좋은 시도였군요. 공익 선수 고개를 갸우뚱하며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때려야 되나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잽잽 원투 피해주는 공익 선수, 점프 레프트 훅 빗나갔습니다. 잽. 페이크 주고 라이트로 걸었던 현역 선수 탄탄한 가드에 막히는군요. 어퍼컷 전진하는 공익 선수, 원투 라운복서를 구사하고 있는 현역 선수 오른손 줄 듯 왼손으로 주네요. 현역 선수가 엉성한 듯 보이지만 그래도 웬만큼 잘하는 모습을 봐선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리를 계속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역 선수가 큰 거에 걸리지 않고 다 피하거나 빗맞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익 선수 의외로 잘 맞추기 어려워 계속 쫓아가고 있습니다. 원투, 두 주먹이 엇갈렸고요. 와우, 큰 거 쳤지만 현역 선수 정말 엄청난 동체 시력으로 다 피해 주었습니다. 안 맞는 게 정말 신기하고 대단한 모습입니다. 거리를 잘 잡는 사람의 이점이 나오는 모습이군요. 공익 선수 점프 레프트 바디 헤드 무빙 해주고요. 둘이 쫓아갑니다. 잽으로 견제해주는 현역 선수, 공익 들어가고요. 현역 선수 거리를 계속적으로 벌리고 있습니다. 현역 선수가 그런 점을 너무 잘하는군요. 공익이 쫓아가고 현역 선수 자리를 바꿨습니다. 오소독스에서 사우스포까지 구사하는 현역 선수, 그 실력을 도저히 가늠할 수가 없군요. 공익 선수 들어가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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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원투 주먹이 불을 뿜었습니다. 둘 중 하나라도 걸렸으면 어떻게 될지 정말 알 수가 없는 그런 살인 펀치였습니다. 현역 선수 지쳐서 휘청대고 있고요. 공익 선수 어퍼컷 라이트 둘 다 불을 뿜어내는 펀치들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후 레프트 후 라이트 서로 최선을 다해 주먹을 내는 모습이 정말 박진감이 넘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끝났습니다.